오늘이 6월 26일. 고구마가 한 두둑, 두 두둑, 세 두둑. 고구마랑 호박이랑 더부살이를 하고 있어요. 5월 1일 날 고구마를 심었으니까 한 56일? 55일, 56일 그 정도 돼요. 지금 순이 너무 많이 자라서 지금까지 인산 포타슘을 3번 뿌렸는데, 이제 여기 두둑과 두둑이 이제 고구마 순들이 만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장마 전까지는, 지금 장마지. 그러니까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뿌리고, 인산 포타슘을 오늘 마지막으로 뿌리고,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순이 클지 안 클지는 뭐 뿌려봐야 아는 거고, 기다렸다가 8월 한 15일이나 20일부터는 황산 포타슘을 1% 농도로 뿌릴 거예요. 참고로 오늘은 1.6% 농도로 뿌릴 겁니다. 이게 인산 포타슘이에요. 질소 0, 이거 잘 안 맞더라고요. 유효 보정 성분에 보면 수용성 인산이 40%, 수용성 칼리, 포타슘이죠, 20%, 수용성 붕소가 0.06%, 수용성 아연이 0.05%. 하여튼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거를 두 뚜껑, 한 뚜껑에 40ml니까 두 뚜껑이면 80ml. 물은 대충 한 5리터 정도 받았어요. 그러면 희석 비율은 62.5배, 농도로 하면은 1.6%가 돼요. 아주 좀 진하게 뿌리는 거죠. 이제 뿌리러 가볼게요. 자, 뿌리러 왔습니다. 이제 잎에다가 1.6% 농도의 인산 포타슘을 뿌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잎이 과분무 되는 거를 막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고구마에도 잎이 무성하게 자랐다면, 자, 장마 틈틈이 비가 그칠 때 인산 포타슘을 뿌려보세요. 끝.